500명 세월호 유족들의 삶은 절단났지만 우리들은 어느새 일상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잔인한 시간이지만 일상이 고달픈 국민들을 탓할 순 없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원을 뽑았고 대통령에게 책임을 묻는 것입니다. 그러나 눈물이 넘쳐 온 나라를 적셨지만 누구 하나 책임지는 사람이 없습니다. 구조와 수습, 조사와 대책 모두 부실과 무책임의 연속입니다. 여전히 이 나라는 속수무책 망연자실 4월 16일 그날에 머물러 있습니다. 아직도 11명이 배 안에 갇혀 있습니다. 기억해 주십시오. 정치권의 책임을 물어주십시오. 특별법을 거부하는 여당을 꾸짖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힘이 절실합니다. 7월 19일 토요일 4시 서울광장에서 진실을 찾는 수만 개의 촛불을 밝혀주십시오. 세월호 참사는 위험사의 대한민국의 실상을 낱낱이 드러냈습니다. 이것이 국가인가라는 분노와 탄식부터 참사 이후의 대한민국은 달라야 한다는 자성의 목소리도 높았습니다. 돈의 권력 앞에 눌려있던 인간의 존엄, 더불어 사는 가치를 다시 묻게 했습니다. 이기주의에 몰두하고 투기와 부의 축적에 매진하던 우리 사회는 세월호 참사 앞에 만신창이가 됐습니다. 지금 바로잡지 않는다면 또다시 일상에 지쳐 후회할 것이고 비극 앞에 통곡할 것입니다. 위험의 기습에는 누구도 예외는 없습니다. 성역 없는 진상조사로 잘못된 시스템을 뜯어고쳐야 합니다. 조사 권한이 보장된 특별법으로 진상을 규명해야 합니다. 세월호 유가족들은 국민들이 이런 비극을 다시 겪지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수사권이 보장된 특별법을 호소합니다. 진상규명은 세월호의 교훈을 쌓는 기초공사입니다. 기초 없이 안전사회를 세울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수사권이 보장된 특별법을 요구합니다. 대한변호사협회와 함께 여러 전문가들과 시민들의 의견을 듣고 과거 사례도 살폈습니다. 안전사회를 위한 대안도 마련해야 합니다. 모든 수사 내용은 국민들에게 공개해야 합니다. 투명함과 철저한 수사권이 보장된 특별법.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7월 19일 토요일 4시 서울광장에서 시작합시다.
새누리당만 특별법에 반대합니다. 전례가 없고 사법체계를 흔들기 때문이랍니다. 그렇습니다. 세월호 참사는 전례가 없는 비극이며 기존 사법체계로는 결코 진실을 규명할 수 없는 사건입니다. 당연히 전례가 없는 특별법을 만들어야 합니다. 유가족들의 단식 농성은 진실을 밝히겠다는 약속을 지키려는 희생입니다. 죽음을 헛되이 하지 않겠다고 한 간절한 몸부림입니다. 제대로 된 진상규명, 제대로 된 특별법이 수용되도록 최선을 다하는 모두의 마음입니다. 시민 여러분, 진실을 밝히려는 마음을 모아주십시오. 7월 19일 토요일 4시 서울광장에 모여주십시오. 온 힘을 다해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진실이 밝혀지지 않는다면 안타까운 절규는 계속될 것입니다. 가족들은 누구의 아이든 단 한 명이라도 구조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왜곡 없이 사실만이라도 알려달라고 호소했으며 이제는 진실만이라도 제대로 규명해달라고 또 절규하고 있습니다. 골든타임을 허비해서 죽였습니다. 그러고도 정부와 국회는 진실을 밝힐 골든타임마저 또 허비하고 있습니다. 국회 국정조사는 빤한 사실을 묻고 대충 답하면 그만이었습니다. 뭐 하나 달라질 희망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쩌자는 것이냐며 책상을 내려치고 싶은 심정입니다. 절망만 퇴적될 뿐입니다. 특별법 제정만이 진상규명을 위한 희망입니다. 거리에서 서명을 받고 집회를 열고 단식 농성을 하는 유일한 이유는 진상규명입니다. 특별법으로 그 길을 열어야 합니다. 국회를 손에 쥔 새누리당은 수사권을 가진 진상규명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진상규명을 위해 산이라도 옮겨줄 것 같았던 약속은 다 어디로 갔습니까? 정부 여당은 가만히 있으라며 다시는 듣고 싶지도 않은 그 말을 또 하고 있습니다. 제발 돈과 특권을 위한 법이라고 모독하진 말아주십시오. 특별법은 유가족들을 위한 법이기도 하지만 진실을 위한 법이며 안전한 사회와 모든 국민을 위한 법입니다. 함께 요구해 주십시오. 7월 19일 토요일 4시 서울광장에서 외쳐주십시오. 시민 여러분, 한마디의 말로 한 줄의 글로 지지해 주십시오. 우리에겐 시민 여러분이 국가입니다.
국회는 가족들의 특별법 논의 참관조차 거부했습니다. 국회를 신뢰할 수 없습니다. 진상규명 특별법은 국민 모두의 것입니다. 여야 거래와 밀담으로 대충 만들어질 법이 아닙니다. 권력과 자본으로부터 독립된 조사기구를 구성하고 충분한 조사기간을 보장하는 특별법이 필요합니다. 세월호 가족과 시민들의 참여, 수사권과 기소권이 보장돼야 합니다. 그래야만 철저한 진상규명이 가능합니다. 조사기구의 강력한 권한은 필수적입니다. 막강한 힘을 가진 권력과 자본이 바로 조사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있으라. 우리가 조사한다는 권력자들의 말을 믿을 수 없습니다. 무늬만 특별법을 주장하는 새누리당을 강력히 규탄합니다. 4월 16일 이후는 박근혜 정부의 존재 가치를 의심케 한 시간이었습니다. 아직도 11명의 실종자가 남아있고 구조된 단 한 사람도, 책임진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책임지고 사퇴한 총리는 다시 돌아왔고 독선과 부정으로 얼룩진 인사 참사는 점입가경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대국민 담화에서 특검을 해서 모든 진상을 밝혀내고 처벌을 약속했습니다. 민간이 참여하는 진상조사위원회를 포함한 특별법을 만들 것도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또 모두 거짓이 되고 말았습니다. 한꺼번에 304명이 몰살당했습니다. 몇 시간을 둥둥 떠있던 저 큰 배에서 단 한 명도 구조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정부의 후속 조치를 신뢰할 수 없습니다. 가족 참여와 수사권이 보장된 특별법이 필요합니다. 시민 여러분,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7월 19일 토요일 4시 서울광장에서, 그리고 집에서, 직장에서 진실에 대해 증언해 주십시오. 특별법 제정을 요구해 주십시오. 세월호 참사는 사람보다 기업의 이윤과 경제 성장을 앞세우는 정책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국민의 생명, 공공의 안전과 연관된 업무에는 정규직을 직접 고용해야 하고 장시간 노동 규제 등 안전보건도 강화해야 합니다.
그러나 박근혜 정부는 아무런 반성도 정책 변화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의 대전환을 위해 끝까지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첫째는 생명의 안전이며 그 다음은 생활의 안정입니다. 세월호 특별법은 첫 단추가 될 것입니다. 미친 듯이 달리는 경쟁에서 벗어나 서로 손을 잡고 위험 사회에서 탈출해야 합니다. 탐욕을 쫓는 위험한 항해를 중단시켜야 합니다. 진상규명과 특별법은 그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도 팽목항 바다에 뛰어드는 잠수사분들, 내일처럼 달려가셨던 자원봉사자들, 같은 부모의 심정으로 울어주신 이웃들, 뙤약볕에 서명판을 들고 땀 흘리던 시민단체 노동운동 활동가들 모두 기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세월호 참사의 진실을 철저히 규명하고 안전한 나라를 만드는 것이 보답이리라 믿습니다. 우리가 함께 만드는 세월호 특별법은 국민 모두의 것입니다. 진상을 규명하고 안전사회에 디딤돌을 놓기 위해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짧은 기간에 350만 시민의 이름이 모인 기적 같은 힘을 믿겠습니다. 특별법 통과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7월 19일 토요일 4시 서울광장에서 우리는 모일 것입니다.